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읽은 기억이 나요. 공과 사를 구별하는 그 내용을 공자라는 사람이 논어라는 책에서 기록한 것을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하도 오래된 이야기라 누가 누군지 이름은 잘 생각이 안 나서 그걸 요즘 말로 제가 풀어서 현대말로 바꿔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김호남 씨와 박영남 씨가 있는데 서로 원수처럼 지내요. 서로 원수처럼 지내는데 대통령이 김호남 씨를 국무총리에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국무총리가 됐으니까 장관급들을 추천을 해라. 그러면 내가 추인을 해주겠다. 그래서 김호남 씨는 자기하고 철천지 원수인 박영남 씨를 재무부 장관에 추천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박영남 씨는요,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김호남 씨 집에 달려가요. 집 문 앞에 딱 들어섰는데 김호남 씨가 박영남 씨를 향해서 소리를 지릅니다. 내 집에 얼씬도 하지 마라. 내가 너를 재무부 장관으로 추천한 것은 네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충분히 재무부 장관 될 자격이 있으니까 추천했지, 너하고 나하고 사적인 감정이 풀어져서 추천한 거 아니야. 나하고 앞으로 개인적으로 절대 얼씬도 하지 마. 나라 일이나 잘해. 알았어? 하고 쫓아보냈어요. 이런 이야기가 공자가 쓴 논어에 나옵니다. 공자가 이 공과 사를 이렇게 구별하는 일을 가르쳤는데 이게 가능할까요? 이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해가지고 인류를 지옥으로 끌고 간 엄청난 사건 여러분 아십니까?
현악과.
아, 역시. 이 아담이요, 이브가 주는 사과를 딱 받았어요. 하나님 먹지 말라는 받았는데 이 사과를 놓고 공적인 하나님의 말씀이냐 사적인 내 사랑하는 여자의 말이냐 고민한 거죠. 고민했지만 사적인 감정을 앞세워서 여자의 말을 듣고 사과를 먹었습니다. 공적인 하나님이냐 사적인 사랑하는 여인이냐. 근데 오늘 읽은 이 말씀에요. 말씀에 예수님은 공과 사의 구별이 굉장히 철저했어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냐 누가 내 동생이냐 하시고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예수님께서 여러 사람 앞에서 자기 형제 자매를 누가 내 형제 자매냐 하고 냉정하게 박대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자기 어머니인데, 자기 동생인데, 여동생이고 남동생인데 이럴 수 있습니까? 공과 사를 예수님이 가렸다는 겁니다. 출생과 유전으로 이루어진 가족 관계가 우선이냐? 영적으로 구원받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냐? 사적인 가족 관계, 공적인 하나님의 관계, 어느 쪽이 먼저냐? 예수님은 사적인 것보다 공적인 일을 우선시 하셨습니다. 비록 가족 관계가 중요하지만 하나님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사적인 가족보다 공적인 교회의 가족이 더 중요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가나에서 결혼식에 참여했는데 그 결혼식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포도주가 다 떨어졌어요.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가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 근데 예수님의 답변이 너무 재밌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냐. 이거는 왜 그러냐면 공과 사를 구분한 거예요. 예수님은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시고 이제 공적인 일을 시작하시면서 사적인 관계에 우선 두지 않았어요. 이미 공적인 신분, 인류를 구원하실 구원자로서 공적인 일을 하셨기 때문에 그 물로 포도주 만든 것도 공적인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갈릴리 가나에서 행한 이적을 보면요, 예수께서 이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을 나타나심에 제자들이 믿으리라. 이 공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자기 어머니가 말했을 때 여자여, 공적으로 당신은, 사적으로 어머니죠. 공적으로 당신은 내가 구원해야 될 하나의 인간이에요. 이 공과 사가 엄청나게 구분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많죠. 천국을 전하시고 사람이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쳤어요. 죽은 자도 살렸어요. 바다를 잔잔케 했어요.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가지고 남자는 5,000명 이상 먹이고 12바구니 남을 만큼 채웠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었다가 사흘 만에 살아나셨어요. 사람들이 보는 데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 영광을 나타내려고 한 거 아닙니다. 이것은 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공적인 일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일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일하시다가 가셨습니다.
공과 사를 엄밀히 구분했어요. 그렇다고 예수님이 자기 가족을 무시했느냐, 사적인 일을 무시했느냐, 그런 거 아니에요. 제 말 오해하지 마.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죠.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을 예수님이 우선순위를 잘 정해서 일을 하신 것이지 사적인 가족을 외면한 거 아닙니다. 이 어머니를 얼마나 생각했어요. 죽는 순간까지 어머니 생각했는데 중요한 것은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의 우선순위예요. 어느 것이 먼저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은 공적인 사람입니까? 사적인 사람입니까?
공적인 사람입니다.
우리는 공인입니다. 먼저 공인이에요. 나 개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공인입니다. 우리는 오피셜한 사람이에요. Public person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사람들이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아주 큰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인간 조성을 욕합니까? 아닙니다. 목사를 욕합니다. 목사만 욕합니까? 교회를 욕합니다. 교회만 욕합니까? 그 목사가 믿는다는 하나님도 욕합니다. 우리는요, 이미 공인이에요, 크리스찬은. 나는 이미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예수를 보여주는 구원받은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욕할 때 인간 조성을 욕하지 않아요. 우리는요, 우리의 개인적인 일과 개인적인 명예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과 그분의 명예를 더 중요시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목적이지 우리의 영광이 목적이 아닙니다. 우선순위가 달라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 먼저 있잖아요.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우선시하고 먼저 하나님의 일을, 공적인 일을 먼저 하면요, 우리 개인의 영광과 개인의 축복은 저절로 되어진다는 거예요. 사적인 일은 저절로 해결된다는 겁니다. 이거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이 이 말씀을요, 현실적으로 잘 설명했어요. 뭐라고 설명하셨냐면 읽어봅시다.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공적인 일을 하라 이거죠. 하나님의 일, 교회의 일 먼저 하라 이거예요. 그러면 너의 사적인 일, 모든 거, 먹고 마시고 명예 이런 거 그냥 준다는 겁니다.
아멘.
공과 사의 순위가 달라졌을 뿐이에요. 사적인 걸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나의 일보다 더 중요시하는 공인입니다. 이 키보드 치는 거 공인으로서 치는 거예요. 노래하는 거 공인으로서 하는 겁니다. 나 혼자 그냥 인기 얻으려고 무대에서 하는 일반 가수들하고 다르다고. 일반 예술인하고 다르다고. 크리스찬 예술인은. 공인이에요. 교회, 예배, 봉사, 선교, 성경 배우는 거, 구제. 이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찾는 겁니다. 이거를 먼저 하면 하나님은 나의 개인적인 명예, 나의 개인적인 축복 저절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믿습니까?
아멘.
예배 시간에 여러분 공인으로 앉아있는 거예요. 그 개인적으로 감정을 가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공적으로 지금 오피셜하게 앉아있는 거고 하나님의 복을 오피셜하게 받는 거라고. 이게. 하나님은요, 우리를 무조건 구원하시고 무조건 용서하시고 무조건 우리를 가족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 일을 우리에게 무조건 공짜로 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지난 주간에 제가 설교를 했습니다. 공짜로 이 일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십자가에서 내 대신 죽어주셨어요. 우리에게는 공짜지만 그분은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그리고 나를 위해 먼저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공적인 일을 나의 개인보다 먼저 공적인 일을 하셔서 내 개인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여주는 일이 공적인 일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이에요. 만약에 제가 설교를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를 받아서 여러분 입에서 야, 역시 목사님 설교 잘한다, 이 말이 나왔다. 그는 땡입니다. 땡. 제 설교를 듣고 정말 그 예수님 하나님의 은혜 오늘 다시 한번 느꼈다. 그러면 잘한 거예요, 내가 설교를. 제 말 이해가 가십니까?
아멘.
제 칭찬 들으려고 설교했다? 이거 사적인 거예요. 제가 설교하는 이유가 제 자랑하려고 합니까, 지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예수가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하여 뭘 하셨다는 걸 알려줘서 그 일에 여러분들이 감동을 받게 하고 여러분 삶이 변화라고 제가 설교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설교를 듣고 아, 나도 예수님의 일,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해야 되겠다는 공적인 사람이 되면 제가 설교를 잘 한 거고, 오늘 설교 목사님 이상한 공과 사를 가려가지고 우리 사적인 거 우리 개인적인 일도 못하게 무슨 억압이나 하고 겁주는 거야 하면 이건 꽝이에요. <laughs> 의미 없어요. 우리가 공적으로 예수님과 하나님의 일을 높여주면 우리의 사적인 일을 하나님이 저절로 축복한다는 이 말을 아주 고상하게 말씀한 구절이 있어요. 성경에. 한번 읽어볼까요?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야, 이거 멋있잖아요? 그를 높이면 그가 너를 높여준다. 먼저 공적인 일을 하면 그분이 나의 사적인 일을 잘 해준다는 뜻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걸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우선순위가 중요합니다. 공과 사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데 우리 크리스찬은 어떤 것이 먼저고 어떤 것이 나중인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분별해야 돼요. 참 이 고민이죠. 고민이죠. 여러분 솔직히 제 설교를 들으면서도 아 맞다 그렇게 해야 되겠다 하면서도 막상 여러분 가족이 우선이죠. 여러분 개인적인 일이 먼저죠. 그게 더 급하죠. 그걸 고치도록 노력해야 돼요. 노력해야 돼요. 가족이 중요하죠. 중요하고 말고 내 개인의 사업이 중요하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일, 공적인 일을 더 중요시하면은 내 가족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공적인 일, 교회의 일, 예배의 일을 더 먼저 하면 내 개인의 사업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멘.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영화롭게 하고 싶으면 그를 품어야죠. 영화로우신 분을 품어야죠. 예수님도 가만히 보세요. 공적인 사역을 하신 후에 개인적으로 예수님이 얼마나 영광과 존귀를 받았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공과 사를 구별해서 공적인 일을 우선시하면 사적인 나의 일을 복을 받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한번 따라할까요? 항상 하나님이 먼저, 그 다음이 나. 그렇게 하실래요? 우리가 공과 사 모두 잘 되는 방법은 공이 먼저고 그 다음에 사가 되면 두 개 다 잘 돼요. 이게 진리예요. 이걸 믿으셔야 돼요.
아멘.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 말씀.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여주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